Three. One.
퍼플걸.
Hi. What service are you looking for? <laughs> Can't handle the heat, my friend? Okay, leave it with creepy Uncle Lester.
존나 예쁘다 형님. 사진 찍어줄게. 저 정도 쓸라 그러네. 여기? 왜 이래?
왼쪽으로, 내 왼쪽으로 오라고, 왼쪽으로. 내 캐릭 왼쪽.
이 왼쪽 여기 아니야?
좀 더 가, 왼쪽으로. 어, 거기 좀만 더 쳐다봐.
뿌이. 어? 뿌이. <laughs> 뿌이. 가네. 나 저 버거킹 가서 버거 좀 먹어야겠다. 아씨. 어? 대박. 방금 이 새끼 너 뭐야 뭐야. 저 뭐야 저거? 뭐야 뭐야 뭐야? 와, 저 곰새끼 뭐냐 씨발. 가자 가자. 나 안 찍어줄래 나? 나 저기서 찍고 싶은 나는 나 찍어줘 형기. 나 여기 이 시뻘건 데다 찍고 싶어 여기.
자전거 여행, 자전거 여행.
<laughs>
야, 나 찍어줘, 나 찍어줘 시뻘겋게. 뿌이. 뿌이. 김치. 어?
이 새끼 갑자기 왜 그래?
씨발려. 힘들게 여행 왔는데 진짜 진짜 너무한다 쟤. 찐이 찐이. 너도 죽었어?
아니. 뭐야, 씨발, 경찰. 와, 빵스.
아니 완전 진짜 존나 잘 피하네 저거. 그냥 내 백발백중에 응? 이발 좀 터져라. 이발. 너 나가사키 티 어디서 났냐? <laughs> 이렇게 존나 불안한데?
상자, 오, 뭐야!
가자. 마리스. <laughs> 야, 뭔 짓이냐고 미친년. Red girl, I'm red girl. I'm red. <laughs> 자, 해녀분들 갑시다.
갑시다.
대왕조개 정글의 법칙 대왕조개 뽑으러. 천연기념물.
오, 1인칭 해야지. 뭐야, 나 죽어.
어?
어?
어디선가 우리를 공격할 거야, 이 새끼. 여기 있으면 안전해.
빠빠빠비바비바 두비두비 두바빠. 야, 찐, 저 옆에 나 사진 좀 찍어줘. 아! 찐 형 기다리자. 이 새끼 뭐 산다. 근데 이거 내 세던 내 거야.
Mic on.
우와, 현기 이거 어디서 났어? 총가게 가자, 총가게. 뭐야, <laughs> 뭐야.
Mic off.
오오! 아, 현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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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현기. 가자.
어? 응?
어깨 봐.
어?
<laughs> 어깨 봐.
그만! 아!
<laughs> 왜 저래? 왜 저래?
안 돼! 무슨 일이야, 태엽. 괜찮아?
너 왜 내려? 나 똥 싸려고 급 내린 건데, 씨발.
아, 내가 내려올 것 같아가지고 내린 건데 아니야? 괜찮아?
내가 똥이 <laughs>
<laughs>
갈게 그러면은.
내가 조지.
아주 마음에 들어. 뭔 소리야 근데 이거는?
응. 여기 배달했어, 여기.
도와주라.
<laughs> 배달했어. 여기 배달. <laughs>
준표가
너네 씨발년아.
개소리 좀 하지마. 친구 이심하지 말라 했지 내가. 의심하지 말라고 했지! <laughs> 나 뒤에서 총알 날라와.
아, 씨발, 저 도와줘, 형기, 형기, 도와줘, 이거 봐봐. 씨발, 씨발.
가만있어, 딱 가만있어.
으, 씨발.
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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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 가만히, 딱 가만있어.
어, 씨발.
오케이, 살았어 이제.
어? 야, 일단 비 좀 피하자, 야, 비 좀 피하자. 와, 씨발, 여기. 아, 야, 비 너무 많이 오는 거 아니야, 오늘? 진짜. 어, 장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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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장마. 장마 시작, 장마 시작. 완전 장마 시작, 씨발.
좋은 니.
<laughs>
어?
왜 그래? 그치? 응? 어, 좋지. 기다려, 기다려, 기다려. 오케이? 아, 씨발.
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완전? 찐이 빨리 와봐. 이 새끼 개또라이들 미친년. 씨발. <laughs> 찐이 빨리 이 새끼 사냥해 사냥. 빨리 빨리. 미친 새끼 아니야 저거 완전? 어.
지금 오픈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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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 오픈카.
오야 타타.
오픈카.
여행 가자 여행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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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행.
오픈카, 오픈카, 오픈카.
어?
오픈카. 오픈카.
몰라.
올려 올려 올려. 컨트롤인가 T 눌러.
어떻게 올려?
어! 어!
꺼져. 어? 어? 어, 뭐야?
응.
뭐야, 이 새끼.
뭐 걸려있어.
찐이야.
<laughs> 이 새끼 뭐야?
야, 이거 문.
어?
<laughs> 미친.
그만! 어, 그만! 어, 그만! 어, 그만!
어?
어, 그만. 안 올라가는데?
멈춰야 할 그거? 움직이면서 안 될 거야, 내 기억으로. 멈춰야 될 거야.
이리로 가자. 간다.
나 못 일어나는데?
꾹.
왜 내려?
야, 이 씨발, 여기.
내리지 말라고.
새끼가.
잠깐만. 내려놔. 내려놔, 씨발려나. 무기 내려놔. 그냥 찌르면 어떡하게.
싸우지 마.
내려놔, 씨발려나. 잠깐만.
안해.
난 찔리는 사람이, 난 찔리는 입장인데?
야, 찐이 왜 저러고 가냐? <laughs> 그만하라고, 진짜. 빨리 가게.
어우, 씨발 새끼, 진짜 개새끼. 어.
<laughs> 너 때문에 못 일어나잖아.
붙었어. <laughs> 뭐야, 붙었어. 붙었어.
여기 올라가서 여기 안에 불태우는데 바다 보고 싶어. <laughs> 친구 날라가게?
<laughs>
<laughs> 올려, 올려, 올려.
죽었어.
<laughs> 야! 자, 이번엔 좀 괜찮네, 이런. 그래, 그래, 그래. 존나 높이 올려. 니, 야, 찐, 빨리 가보자.
얘 뒤 일로 와봐.
잠깐만, 쟤 뭐야?
춤추는데? 존나게?
쟤 뭐야? 쟤 뭐야?
존나 춤추는데?
야, 존나 무서워, 이상해. 야, 뭐야, 일로 와, 빨리 와봐.
죽이지 마. 아, 또, 아, 병신아, 좀 보자. 왜 죽였어? 씨발년아. 몰라 했더니만. 잘해. 방금 뭐지? 뭐야?
이거 구워 먹어야지.
뭐야? 뭐야? 이게 뭐야? 아무것도 없는데?
와, 지랄이야.
<laughs>
석유를 한번 더 뽑아볼게, 한번 석유.
짜증나. 곱하고 지랄이야, 씨발년.
그, 찜질방이네, 거기. 야, 너 여기 있어, 찜질방.
저 새끼 차 치웠어. 저 새끼 차에 치였어. <laughs> 춤추는 거 봐.
야, 내가 볼 거야. 본다, 본다.
아, 총맞으려 했던 거. 응?
뿌려보라고.
뭐야?
뭐야? 너 점착을 어떻게 때렸어? 점착. 야, 점착 들고 어떻게 때렸어, 씨발?
뭐야 이게? 이게 뭐야?
아니, 점착 들고 응.
나? 하나, 둘, 셋. 아싸, 흥진이 꼴찌. 흥진이 먼저 해. 우리한테 거짓말한 거 말해. 진실 말해.
아니야, 거짓말한 거 말해.
우리한테 거짓말한 거 말해. 우정 테스트.
없다고.
말하라고.
어?
거짓말하기 없다고, 미친년들아.
<laughs> 없는 거라도 얘기해.
없다고.
<laughs> 없는 거라도.
지어내, 지어내, 지어내. <laughs> 거짓말한 거 지어내.
거짓말한 거 얘기해.
사실대로 말할게.
응.
엊그제. 어? <laughs> 엊그제만 했는데?
잘못 죽겠다. 씨발.
엊그제만 했는데?
아니,
사실대로 고백할게.
<laughs>
폭탄 뿌려 빨리.
그래서, 알았어.
하자. 빨리 하고 끄자 이제.
Mic off.